장난하나?
장남 아니고 막내일세.
외동일세.
야, 야, 엄마 독사눈, 독사눈. 우리의 남은 인생을 위하여 들어라, 잔을 들어라. 혼술 영상입니다.
아, 또?
먹다 남은 소주와 맥주 피처. 이거 건드리면 안 돼. 쏘맥은 자고로 거품이죠, 거품.
아, 또?
거품을, 음, 그거 거기 옆에 놔둬.
아, 또?
거품을 이렇게. 이 거품 왜 이렇게 안 나와? 이거 맞아? 크, 쏘맥. 짠. 짠. 아. 자, 안주가 왔습니다. 메인 안주 전에 요 에피타이저. 음.
아, 또?
음.
아, 또?
음, 김치.
어?
어, 우리 집 김치잖아. 그거 왜, 뭔데? 왜 이래?
아, 또?
됐는데?
어?
됐잖아.
아, 또?
어, 형한테 가볼까?
응.
응. 음.
어?
이게 보이면 보이나?
아, 또?
무김치. 진짜, 진짜 무김치. 어, 아빠. 꼈어, 꼈어.
어?
꼈어. 방구. 아우, 냄새, 씨.
마.
아, 쏘맥은 자고로 거품이 생명이에요. 거품. 이런 식으로. 거품이 이렇게 촥 돌죠.
아, 또?
어, 그거 아빠 거지?
아빠?
어. 아, 이거를, 이게 상당히 맛있어요. 상당히. 음. 음.
아빠, 아, 또.
음. 근데 왜 던져?
어?
이거 보고 싶어?
어.
틀어줘?
어.
어, 요렇게 누르면 돼. 나오지, 이제? 어, 이거 소리를 조금 줄일까? 좀만 줄일게, 아빠가.
응.
조금만 줄일까? 너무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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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귀 아파, 귀 아파.
또?
어, 귀 아파. 이만큼 됐어. 꼭 거기 앉아 있어야 돼? 그래, 거기 앉아 있을 거야? 그러면 너까지 좀 이렇게 나오게만 해줄게. 됐지? 기다려. 아, 이 배가 여보 뱃살이 나와서 그게
장난하나?
장남 아니고 막내일세.
외동일세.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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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자, 아빠 안주가 왔습니다. 아빠 거예요. 뜨거워요, 뜨거워.
아, 또?
요, 요, 얘가 뜨거워. 요 판이. 판 만지면 안 돼.
있다.
아따?
어, 또?
응. 자, 그럼 정준이 이쪽으로 와. 여기 앉아. 자, 오늘의 안주는 자, 냉동 피자. 자, 아빠 조금 잘라줄게. 먼저 빵 부분을 먼저 먹어봐. 음. 괜찮아? 음. 자, 너 이거 아무것도 없어. 짠해. 짠. 음. 짠. 아. 음.
정준이 물 줘? 장난하면은 뒤지게 혼나?
쏘맥은 제가 먹어보니까 이렇게 가득 따르는 것보다는 소주 조금에 맥주를 한 반 잔 정도?
또.
짠 할까? 짠? 알았어. 자, 기다려. 짠, 짠.
아.
왜 웃어? 이렇게 봐. 정준아, 이거 이제 다 식었어. 먹어봐. 안 뜨거워.
응?
응, 안 뜨거워. 맛있어?
아, 또?
응, 많이 먹어. 가위는 아니지. 안 되지. 가위는 위험한 거 알지? 엄마한테 혼나지? 어.
터지네. 와이파이 왜 이러냐. 목이 터져요.
정훈아,
어.
게임 그만하는 게 맞는 거 같은데? 짜증내면은? 짜증 계속 낼 거야?
아니?
어? 아니야. 지금 짜증내는 말도 아니었어?
짜증, 짜증 계속 낼 거야? 그냥 아니! 이랬잖아.
그러니까 그 아니가 짜증나는 말투 아니었냐고.
몰라, 임마. 집에 왜 왔어?
자야 자야 명차야.
명자고 나발이고.
뭐 또?
물 있어. 붓지 마. 거기다가 부으면 안 되지.
응?
이거 줄게 또.
엄마 또?
음, 이거 또 줄게. 하. 얘 밥 먹었어?
응.
아니, 엄마한테 물어본 거야. 음.
아빠.
왜? 아! 나한테 이제 장풍 쏜 거야?
어, 또?
응. 물 더 줘? 엄마!
엄마 없어.
엄마 없대. 너는 이제 오늘부터 엄마가 없는 거야.
엄마 없어.
음.
엄마 없어.
뭐 또?
물 줘?
응.
뽀뽀해줘, 그러면. 고마워. 엄마, 빨리 물 줘.
뽀뽀는 네가 갖고 내가 뭘 줘?
대신해줄게. 그럼 내가 받은 대로 또 해줄게. <laughs> 전, 전달해줄게. 야, 너 어디 들어가? 내가 뭐 나와. 다시 나와. 살짝 위험할 수 있어. 나와.
상 엎어봐.
응, 나와. 상업훈련 임마 우리 끝장이야. 짠! 사랑해요. 야, 근데 넌 누구 믿고 이렇게 속눈썹이 길어? 어? 뭐 믿고 속눈썹이 그렇게 길어?
아, 그거 아니야? 아, 물이 입안에 있어? 와. 우와. 우와. 아, 그거 한 거야? 대단해.
일단 먹을 거 좀 보여줄까, 잠깐?
음. 피자를 엄청 좋아하는데 피자의 금액이 생각보다 저한테는 되게 비싸서 저는 그냥 냉동 피자를 사 먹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왜? 네가 그렇게 아빠 보고 웃으면 아빠가 너무 행복하지 않을까? 너 것도 이렇게 줄게. 많이 먹어. 빵은 아빠가 먹을게. 발 올려 왜? 발냄새나? 어우, 너 뭐야? 발 안 닦았어 오늘? 그거 알지 정준아?
응?
아빠가 엄청 사랑하는 거.
아빠?
아니, 아빠가 사랑하는 거 알지?
아빠?
응, 아빠가 사랑하는 거 알지?
아빠?
사랑하는 거 알지?
아빠?
음, 그래, 네가 안다고 얘기한 거 같아.
나 또 맛깔나게 또 지금 이 멧돼지들을 아! 아!
똑바로 앉아서 해. 아빠 다리로.
아!
게임을 누가 그렇게 허리 다쳐.
냥냥아, 냥냥아! 냥냥아, 냥아! 냥아, 나 봐봐. 나 봐봐.
제 아들이지만 게임할 때는
아!
얘는 또 왜 이래? 이거 갑자기 왜 그래? <laughs> 여기 자꾸 그거 만지지 마. 이거 상 만지지 마. 상 자꾸 흔들려. 여기 먹어.
응?
큐민!
어, 그거.
큐민!
아, 맛있어?
어, 얘 무슨, 무슨,
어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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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렇게 매달려?
거?
아니야, 매달리면 안 돼.
동시에
아니야.
빵 맛깔나게 먹고요. 이 동물 찾을까? 일단 건축 하나.
분명 시작은 혼술이었는데 갑자기 삼술이 돼버렸네. 삼술.
마을에서 뭐 좀 털까?
열심히 해.
땅을 파주는, 응?
잘 가.
아빠 내가 땅을 파주는 이유가 하나 있어.
가는, 가는 거 아니었어? 아, 아, 다시 오는 거야? 어. 이거는 네 건데 배터리 없잖아. 이건 배터리 없어. 충전기 꽂아놔, 가서. 충전기, 아, 형아방에 가봐. 형아방.
이 지민 마을에 가서 이 데미지가
야, 정훈아, 정준아, 정준아.
에에에에에
어? 기절한 거야? 일어나. 심폐소생술.
일단 여기 대장장.
정훈이는, 야, 정훈이가 나이가 아홉 살인데 아직도 그렇게 약을 먹냐? 너 약 먹어야 된대. 아, 정훈이 거야. 형아 거.
잠깐만, 나 이 동
나 같으면 빨리 먹겠어. 빨리 동생 하기 전에 먹어. 행켜, 한 번. 한 번 더.
야.
아, 그, 야, 야,
어? 약? 너 약 줘?
어,
근데 안 아프면 약 못 먹어.
아,
너 안 아프잖아.
아,
너는 홍하는 건 다 따라하고 싶어?
어.
그럴 때야, 네가. 근데 몇 살이지? 너 다섯 살이야? 아빠가 알기로는 너 지금 세 살인데?
아빠?
응. 큰 거는, 어. 아이고, 아이고, 아쉽다. 한번 도전.
와,
야, 얘는 뭐야? 한 번에 하나씩만 먹어. 두 개 연속 먹지 마. 또 먹어? 아이고, 잘 먹네. 아니, 오늘의 혼술 영상 아니구나. 삼술 영상은 이제 곧 끝이 나야 될 것 같아요.
알았어.
왜냐면 잘 시간이 됐거든요. 저희 집이 생각하는 것보다 그렇게 늦게 자는 집이 아니에요.
가죽을.
알았어.
한
알았어.
무조건 평일에는 아홉 시에서 아홉 시 반, 주말에나 뭐 어떻게 뭐 약속이 있거나 술자리가 있으면 그때는 좀 늦게 자도 평일에는 웬만하면 아홉 시에서 아홉 시 반.
아빠! 아빠가 나한테 선택권을 줘. 동굴을 가거나 나무를 그냥 파밍해서 동굴을 가거나. 아이.
아, 어! 떨어져 버렸네. 아, 아, 굳이 그렇게. 야, 음식이 네 입으로 와야지 네 입이 음식으로 가면 어떡해.
알았어.
괜찮아?
응.
음. 그렇게 잘라 먹으면 안 돼. 이거 한 입에 넣어야 돼. 이거 막 부스레기가 막 떨어져 바닥에. 응.
엄마?
아빠 혼나. 아빠 혼난다고 니네 엄마한테.
뭐? 엄마?
그래. 아, 얘는 또 왜 올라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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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너 올라가지 마. 정, 아니, 너 말고 정준이 말이야.
왜?
어우. 야, 근데 아빠 아파. 어우, 어우, 어우.
응.
아, 아빠 아파. 아. 아. <laughs> 넌 안 돼. 넌 안 돼.
아니야.
아빠 모가지 부러져. 어. 어. 홍을 왜 때리냐? 이놈이 일로 와.
알았어.
아, 아. 굳이? 어우, 굳이 이렇게까지? 아!
세잖아.
아, 물론 니네들 충분히 안을 수 있는 힘은 있지.
아.
인디안밥 해봐. 인디, 오!
아빠, 나 이걸로 곰, 곰 세 마리 할 수 있다? 이거 쳐서?
그거 좀 위험하지 않아? 해봐.
일 교시도 서서
근데 출 수 있어.
해봐.
야!
무슨 춤이야?
난 스피커맨이다.
<laughs> 뭐야? 니네가 스피커맨이래. 스피커맨이래.
했어?
응.
야!
왜?
야는 반말이고 임마. 야, 니야 엄마 독사눈, 독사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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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 엄마 독사눈. 아, 아, 아.
<laughs>
그러니까. 자, 오늘은 여기서.